네, 반갑습니다. 영한 통번역이 그 영어 지문만 알면 잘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죠. 나중에 한글로 되어 있는 번역이나 통역을 들어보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게 많아요. 근데 또 부자연스러운 것도 뭐 의미는 이해를 하게끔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으면 있는 반면에 무슨 말인지 또 모를 정도까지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어요. 어, 왜 그런, 왜 그래요? 그것은 그 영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게 가장 큽니다. 영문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영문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에 1대1 대응을 하는 뜻 맞추기만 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영문을 읽어보고 영문의 의미를 우리말로 옮기면 되죠. 근데 그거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영한 번역, 영한 통역 수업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단어, 우리가 어휘책에서 암기한 단어의 그 뜻에 얽매였기 때문이죠. 그 얽매인 걸 풀어주려고 수업이 있고 연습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당연히 연습을 해야 되는데 뭘 연습해야 되냐. 영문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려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읽고 그냥 1대1 대응해서 다 통번역을 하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unstainable lifestyle. 지속할 수 없는 생활 습관이죠. 뭔 말이에요? 어떤 경우에 이런 말 써요? 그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unsustainable 하면 지속할 수 없는 라이프스타일, 생활 방식 플러스 지속 할 수 없는 생활 방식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의미가 뭐죠? 내가 그 라이프스타일을 계속할 수가 없을 때 그러는 거죠. 언제 그래요? 우리가 뭐 내가 뭐 일주일에 몇 번 뭘 하겠어, 뭐 내일부터 뭘 하겠어 이렇게 하는 거 다이어트를 뭐 내일부터 하겠어 이런 게 지킬 수가 없는 거잖아요. 지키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경우에 쓴다 이거죠. Unsustainable lifestyle을. 그런 의미를 알면은 당연히 거기에 해당하는 한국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가능성이 높죠. 그런 걸 연습해야 됩니다. 네, 오늘 또 영문 관찰 해볼 텐데요. 오늘 영한 번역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음, 그 Oxford Dictionary에서 매해 단어를 선정하는데 2022년부터는 일반인도 참여해서 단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투표에서. 그전에는 이제 그 편집자들끼리 최종 선정해서 최종 단어만 어, 발표하는 그런 식이었는데 그래서 2022년에 goblin mode라는 단어를 선정했는데 일반인이 참여해서요. 그런 지문 관찰해 보겠습니다. 2023년도 선정을 먼저 했습니다.
뭐 검색해 보시면 금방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goblin mode를 선정한 그 지문을 보면서 아, 이 의미가 뭔가 생각해보고 그 의미에 맞는 한국어 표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에 옥스퍼드 단어인데 이럴 때 꼭 쓰는 한국어 표현이 있죠. 선정이나 선정 기준 이런 말이 꼭 들어가야 되죠. 네. 그 다음에가 이제 읽어보시면은 일반인이 말했다. 잘 모르겠죠. 읽어봐야 돼요. 그 원어민들에게 달려있는 올해의, 그쵸? 단어 선정이 그 역사상 처음으로 어, 그 여기 보면 투표니까 개표를 했는데 지난 2주간 투표한 거죠. 30만 명 이상의 사람이 처음으로 한 거 2022년에 음, 그 개표 후에 일반인이 말했다니까 의미가 뭐예요? 개표를 한 결과 의미가 뭐예요? The public spoke는 일반인들의 뭐죠? 일반인들의 뭐 의견이, 그죠? 의견이 밝혀졌다거나 이런 말이잖아요. 개표를 해보니까 아, 사람들이 이런 단어를 많이 썼구나 그걸 알아낸 거죠. 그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그다음에 개표, 그다음에 역사상은 상이라고 하니까 전치사가 많이 틀려요. in을 써야 되고 2주 동안에 걸쳐서는 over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그다음에 옥스포드 그, 한 해의 옥스포드 단어는 나왔으니까 요런 건 군살이죠. 이런 풍토라든가 분위기라든가 그다음에 preoccupation을 정말 한영문 나올 때 많이 틀립니다. Preoccupation 그러니까 미리 잡혀 있는 것. 그래서 이렇게 많이 틀려요. 선점했다고 많이 씁니다. 틀립니다. 집착한 거예요. Preoccupy는. 그러면은 그 회사가 자동차 시장을 선점하려고 한다는 건 dominate를 쓰고 뭐뭐 하려고 한다는 건 plans 같은 동사 나오기 어렵죠. 암기 꼭 하시고. 그다음에 이런 걸 반영하는 거고요. 지난 한 해니까 past 12 months, 그치? 그죠? 그 다음에가 이런 이제 문화적 의의가 있는 단어겠죠? 이런 게 어려워요. 그 옥스포드 사전의 편집자들이 언어 사용 실제 언어 사용법의 증거에 의해서 지원받았어. 의미가 뭐예요?
옥스포드 사전의 편집자들이 실제 쓰고 있는 단어들을 보면서 당연히 track하고 analyze해서 선정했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언어 용법을 지원받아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용법을 참고하여 토대로 의미를 먼저 이해해서 이렇게 표현을 찾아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조사고 candidate가 여기서는 표현 후보군을 얘기하겠죠. 나타나는 그리고 분석했다 이런 거죠. 그다음에 the winner 그러면 이제 승자되점 이럴 때는 최종 선정 단어는 이렇게 할 수 있고 도깨비 모드라고 번역을 하고 이 도깨비 모드가 뭐냐면 기존에는 그 사회적 규범에 따라서 생활하려는 경향이 강했다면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자기만의 방식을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go goblin mode는 뭐 회사 생활을 하면은 뭐 자기만의 방식을 고수할 때도 있고 고수 못할 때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집에 돌아와서는 go goblin mode로 들어가는 거고 이런 용어를 얘기합니다. 속어고 그다음에 often used라든가 여기 보시면은 뭐 typically라든가 이런 부사들은 동사로 번역하는 게 한국어의 자연스러운 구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종종 사용된다보다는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 전형적으로 그 사회적인 규범이나 기대를 거부하는 그게 아니라 거부하는 경향이 있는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주면 좀 부드럽죠. 그다음에 요 unapologetically self-indulgent 하는 건 그냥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 맘대로. 그죠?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그죠? 이런 우리말 많이 쓰죠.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 꼭 외워두시고. 그다음 뭐 게으르고 지저분하고 또는 greedy라는 게 탐욕적인 게 많이 쓰이는데 보통 식탐이 있는 것으로 많이 쓰입니다. in food를 쓸 때도 있지만 근데 뭐 그 맥락을 보면 지금 식탐이 있는 건지 뭐 다른 데 욕심이 있는 건지 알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건 사회적 규범이란 단어니까 안 돼요. 그다음에 이제 처음에는 2009년에 나타났어요. 그런데 소셜 미디어에서 went viral, 이거 급속히 확산됐다는 거고 또 우리말로 폭풍 검색되었다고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SNS 쓰시면 안 돼요. 소셜 미디어를 쓰거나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쓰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신문에도 나타났고 뭐 인기가 높다 이것도 그냥 암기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코로나의 봉쇄 제한 완화됨에 따라죠. 봉쇄 제한이 뭐예요? 격리 기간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격리. 음, 그다음에 아니면 격리 기간 또는 격리 방침 이런 거. 방침이 기간 하면은 is가 좀 안 맞으니까 격리 방침이 더 좋겠네요. 또 다른 때는 이게 격리 기간을 가리킬 때도 있겠죠. 이 완화됨에 따라 그죠. 어, 이 아까 goblin mode가 이제 인기어가 된 거죠. 그다음에 이것도 아까 부사 뭐뭐 한 것 같다. 그래서 어떤 이제 이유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은 선정 배경은 이거예요. 선정 배경은 뭐뭐인 것 같다 이거죠. 선정 배경이 이제 개인들이 그 normal life 하면 정상적인 삶 이래버리면 이게 지금 의미를 반영하지 못해요. Goblin mode라는 건 사회 규범을 따르는 방식에 대조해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사회 규범을 따르는 생활 방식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문맥에 맞겠죠. 정상적인 삶 이러면 아무 지금 문맥에 영향이 없어요. 그다음에 또 여기 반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를 복귀하는 거를 거부하는 개인들의 이게 뭐예요? 우세하고 있는 분위기를 포착했다. 뭐예요? 어, 의미가 뭐죠? 이런 개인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정 배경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다 이거죠. 있다는 있는 것 같다 이거죠. 많아지고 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 개인이 많아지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럴 때 저는 반드시 암기합니다. The prevailing mood of individuals. 아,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걸 prevailing을 쓸 수 있구나. 쓰기 어렵죠? 근데 쓰고 싶죠? 그다음에 unattainable standard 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sloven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미적인 그런 기준이 있는데 뭐 머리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unattainable 너무 까다로운 거예요. 그렇죠? 기준이 너무 까다롭고 지키기 어렵고 어, 지키기 어렵고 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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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넘사벽이고 이런 거죠. Unattainable standards라는 게. 그다음에 아까 unsustainable lifestyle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가 지킬 수가 없는 라이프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키기 어려운 이거죠. 음.
뭐 계속을 써도 되고 지키기 어려운. 그렇죠? 지킨다는 것 자체가 오래 가는 거니까 좀 기간이. 생활 방식 어디에 소셜 미디어에 보여주고 있는 이 on이나 in의 전치사는 우리가 watch 보는 거는 on을 쓰고요. 이렇게 읽는 거는 in을 씁니다. 그다음에 The Times가 공식 발표했다가 state예요. state. 공식 발표했다. 이제 이 단어 선정을 보고 우리가 goblin mode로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A difficult year. 힘든 한 해에 대응해서 대응하는 게 의미가 뭐예요? In response to a difficult year. 이게 goblin mode로 들어가요. 힘든 시기를 견디면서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대응한다는 게 이제 그 견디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아까 단어를 선택하는 투표가 시작된 이래로 goblin mode가 많은 이게 이제 가상 공간이죠. 가상, 뭐 커뮤니티라고 많이 쓰기도 하고 커뮤니티 그죠? 또는 가상 공간. 인터넷상으로 교류하는 관심을 끌었죠. Capture the attention하고도 같이 그냥 외워. 그래서 그 아까 소셜 미디어하고 온라인 그런 여러 가지 편집물에서 runaway favorite, runaway는 uncontrollable이에요. 지금 그러니까는 사랑받고 있는 거죠. 엄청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이 goblin mode라는 게 관심을 끌고 사랑을 받고 있는 거, 사랑받다 이런 말도 쓸 수 있고. 자, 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문에서는 꼭 써야 되는 단어들, 그 다음에 의미를 써야 되죠. 투표하는 거, 역사상, 그다음에 supported라는 걸 이렇게 의미를 생각해서 했고, 그다음에 부사들 often이나 typically나 seemingly 같은 거는 동사로 처리하는 것이 한국어 구조에 자연스럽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self indulgent에 대해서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그렇죠? 뭐 이런 것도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 동사로 끌어낼 수 있죠. 그다음 viral, 폭풍 검색 이런 표현. 그다음에 격리 방침 이런 의미죠. Quarantine instructions 같은 게.
많아지고 있다. Individual, 그다음에 뭐 넘사벽, 지키기 어려운, 이게 unsustainable 나오기 어렵죠. 지키기 어렵다는 게. In response to는 견디면서였어요. 의미가. 네, 요거 주의하실 거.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아까 in response to a difficult year도 어려운 해를 대응해서 이렇게 하실 게 아니고 그게 끝이 아니고 어, 이 의미가 뭐지? 아, 어려운 해를 겪으면서 이렇게 의미를 먼저 파악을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 영한 방향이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